아, 이제 만들게요. 저는 김주율입니다. 이제 이 마크를 할 겁니다. 이제 해볼까요? 저요? 저는 오늘 집을 지을 겁니다. 그러니까 집이라고만 쓸게요. 찍, 셋, 빵! 지금 100%가 돼야 되고요. 지금 빵입니다. 100% 빨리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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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돼. 빨리 안 되네요. 된다! 탁탁! 닭다리! 된다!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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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 3개 차면 중. 닭다리 1.14번이고요, 지금. 오. 저는 집을 짓기로 했는데 이쪽에서 뭐가 뺏어가고 싶네요. 이쪽에서 뺏어갈게요. 짠, 떠든 아무것도 없고. 와, 상자다. 뺏어갈 거. 돈이나 챙겨가야지, 그냥. 얘 돈만 뺏어가고 엄청 좋고요. 골렘님, 저쪽을 못 띄우세요. 슬프시네요. 제가 대신 죽여드릴게요. 지옥행. 집이나 그냥 지을게요. 뭘로 지을까? 다이아몬드를 <laughs> 지을 것이니라. 다이아몬드 이쪽 있고, 몇 개만 눌러 할까? 이제 집을 지어볼 거고, 어디에 줄까? 평평한 데를 찾을게요. 징징이들아, 잘 있어라. 응? 이제 좀 궁금해. 와, 아무것도 없네. 그냥 나가자. 그냥 집이나 지을걸. 구경거리 됐네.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지금! 지금 어디가 좋을까요? 늪지대? 거의 저쪽으로 할까? 이쪽으로 할까? 라마다. 지옥행으로 가라. 안녕, 라마야. 때리지 말까? 근데 난 크리에이티브 모드다. 이 녀석, 난 크리에이티브 모드라고. 집을 지을 건데 바다 안에다 지을까요? 어? 바다 안에 아니다. <laughs> 그래도 늪지대 있어요. 어디 평평한 데로 지어야지 잘 지어져요. 평평한 데 별로 없네. 어? 찾은 건가? 어? 이쪽이다. 예, 이제 지어볼게요. 떨어진다. 샤라랄라랄라. 일단 저쪽에 있다. 뭐가? 집 지을 건데. 첫 번째 1호 집, 1호 집, 2호 집, 2호 집 같은 건 없다. 1호 집만이 나의 건설 분잡이다. 건설 분잡은 나도 모른다. <laughs> 내가 지어낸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쪽 거의 평평하잖아요. 그런데 안 평평한 데 있다. 그럼 잘 안 돼. 그럼 알아서 하세요. 일단 이쪽 일단 꾸며야 돼요. 근데 이쪽 뭐니? 꾸미는 게 어려워요. 꾸밀 때 뭘로 할지 결정을 해야 되잖아. 근데 결정하기 어려운 거죠. 전 결정하기 쉬웁니다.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하면 되니까. 띵띵 띵띵.
이제 뭐를 할까요? 이거 집 다 말고 야생을 해야겠죠. 뭐를 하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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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됐습니다. 이제 됐으니까 족분 2개. 자동문으로 하고 싶은데요. 자동문은 그러니까 자동문을 합시다 그냥. 끈끈이 피스톤. 그게 잘 안 돼요. 잘 안 되니까 일단 어떻게 해야지 잘 될까요? 댓글 좀 부탁해주세요. 이쪽에 레버, 돌버튼? 레버. 자동문 그냥 부숴버리기. 자동문 하지 맙시다. 자동문. 다이아몬드의 길. 이게 다이아몬드 천국의 길. 디딘, 딘, 디딘. 이제 뭐를, 근데 말을 아주 조금만 제가 하죠.
이제 됐다. 됐어, 됐어. 이제 가볼까요? 집을 이제 지었죠? 다이아몬드 애기. 꾸밀 거죠? 꾸민다고 했는데 왜 그 금세 까먹었지? 이쪽 좀 부시고. 이쪽 가까이 있으면 몬스터가 들어와. 문 열어줘! 이쪽에 있었지. <laughs> 안녕. 안녕. 이제 꾸밀게요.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있고. 이거 필요 있고. 지붕 필요할 때 이게 필요해요. 짜짜짜짜. 침대가 왜 없냐. 침대가. 이거 필요 있고. <laughs> 필요 있고. 침대. 검은색 침대. 나는 아이템 액자. 이거 꾸밀 거예요. 꾸며, 꾸며. 뚜두뚜뚜뚜뚜. 거치대. 뚜뚜 삼형제로 거치대를 <laughs> 해주겠습니다. 뚠뚜둔뚠 삼형제 날 쳐다보고 있음. 이제 안 쳐다보지? 장난이었고요. 오늘도 안 오네요. 일단 신인 장난 좀 쳐보겠습니다. T I P P P P 아니 뭐야? 다섯 K K K K K 포비아 뚜뚜뚜뚜뚜뚜 W 이걸 <laughs> 알 수 없는 명령어입니다. 당연히 알 수 없지. 오. 땅땅 땅땅 이렇게 할 거 아닌데 왜 내가 이렇게 했지? 띵띵. 이쪽에 삼형제 아래에 해놓을 겁니다. 신 디딘. 이쪽에서 자면 됐는데 왜 내가 이런 걸 했지? 쭉 천장 만들게요. 천장 만들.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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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다이아몬드의 길을 보면서 이거는 이제 저쪽 옷걸이가 있잖아요. 옷걸이를 사용해야죠. 옷걸이 사용할 때 이쪽은 엄청 좋은 무기를 사용하는 대로 쓰겠습니다. 디딘딘. 엄청 좋은 창고죠. 거의 수준. 이쪽도 자동문으로 할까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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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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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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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거의 말이 되니? 똥. 이렇게 가야 돼. 이쪽으로 위층을 만들고 이쪽에 아이템 액자를 설치하는 거야. 이쪽 옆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이쪽 5개의 보석이 있는 거죠. 이상하네요. 띠띠뽀! 띠띠뽀! 빠빠빠빠빠. 이쪽 이제 됐으니까 이제 탐험을 떠나야 돼요. 부셔야 됐지, 맞다. 이쪽은 이렇게 할게요. 이제 뭐 할까? 이쪽도 다이아몬드의 길로 하는 건 좋은 생각이 맞나? 근데 내가 이러고 있네. 따따따따. 자, 내가 부시고 있어. 이쪽을 실수로 부셨어. 그런데 왜 계속 부시고 싶다. <laughs> 부셔, 부셔, 부셔. 왜 부시는 건지 모른다. 안 돼. 응.
근데 왜 우리가 이걸 부시고 있지, 내가? 집을 넓히려고 부시고 있었구나. 근데 왜 내 손이 저절로 움직인 거야? 아리가또. 소마이토리마. 이제 됐다, 됐다. 이제 탐험을 떠나볼까요? 됐다. 잠궈놨고, 이제 라마가 있네요. 죽여야 할까 말까 모르겠는데 그냥 죽여버리고 싶다. 죽일 거야! 죽이지 말까? 죽이지 말자. 불쌍해. 오, 뭐야. 천국의 길인가 저쪽은? 와, 천국의 이건 무엇인가? 디딘 하늘에 있는 블럭. 이쪽에서 살아나 볼까? 이쪽에서 살아나 봅시다. 나는 뭐를 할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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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재미없어, 투. 천국으로 가는 길? 천국으로 가는 길로 할게요. <laughs> 사악. 이게 바로 사악이라는 건가? 띵띵. 과학적으로 말이죠. 저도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띠딘. 다이아몬드 집. 이쪽에 가고 싶은 사람은 가지 마시오. 엔더맨 있어. 엔더맨 있어. 엔더맨 있어. 인더. 빨리 내려가. 또 감자. 달콤한 꿈. 달콤한 발전과제 달콤한 꿈. 디딘. 이제 안 돼. 이제 죽었나?
고장났어요. 고장났어요. 안 돼. 어디서 들어가려고, 이 녀석. 너 집도 아닌데. 디디디디디. 화났다, 얘. 예, 그렇다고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의 작품까지 부시다니. 이 녀석이. 매를 맞아야겠구나. 오, 됐네요. 이제. 안 돼요, 이게 갑자기. 이상해요. 짝짝짝짝. 이번엔 이쪽에 하루 동안 갇혀있기로. 띠딘 띠딘 띠딘. 여기서 끝낼게요. 여기서 끝낼게요. 천장만 만들고 끝낼게요. 엄청 오래 걸리네요.
천장만 끝내고 하면 좀 그런가? 일단 천장만 끝낼게요. Creeper. 저 거미, 쟤네들이 조금 크리에이티브 모드에도 조금 크리에이티브 모드라도 쟤네들은 짜증나네요. 제가 해볼게요. 그게 어디 갔더라? 어디 갔니? 나와? 나와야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있었는데. 발광석이. 찾았네요. 틴틴 크리스마스. 딴딴딴딴딴 따단딴딴딴 따단. 딴딴딴 집 완성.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이런 것은 빛을 비켜주는데 어디 갔어? 저기 있지? 손으로 아까 가르쳤나? 아니 왜 아니, 이쪽에다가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막대기 어딘? 철은 지금 필요 없고, 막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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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막대기. 엔더 막대기. 그러면 와우, 이렇게 두 개가 빛이 나면서 옷장 만들어 볼까요? 옷장입니다. 옷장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엔더 막대기가 필요합니다. 오, 됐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완성. 틴틴. 이제 컷 할게요. 컷!